아, 잠깐만요. 일단 미라클이 게임하자 그러는데, 잠깐, 얘 지금 뭐하고 있지? 뭐하고 있는지 한번 보자고.
그
그래서 형은 탕수육 찍먹이야 부먹이야?
먹방할 때는 반반, 평소 먹을 때는 부먹.
아! 재현아,
음, 여보세요.
너, 너, 너 부먹이었어?
야, 혼자 먹을 때 귀찮아갖고 그냥 그냥 아무렇게나 먹으면 괜찮아.
그럼 나랑 먹을 때 찍먹으로 먹을 거지?
둘 다 해. 어, 그래, 그렇게 하자.
다행이야. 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재현아, 개 많아.
어. 아!
아이야, 이거 왜 안 올라가지냐? 먹었어?
어.
가자. 거기 있냐?
어디야?
몰라.
여기 없어.
아래 싸운다. 일 번 핑. 집안에도 있어.
좋다.
집안에도 있어.
친구야, 이것 좀 먹을게. 너무 맛있다. 끝나서 조금만 하고.
어, 뭐야? 재현아! 야, 잠깐만! 야, 이거 판매하면 어떡해! 집안에도 있어, 다른 팀. 이거 잡고 해야 돼. 집안에 둘 같은데?
어.
어, 둘이다, 이거야. 둘이다, 둘이다.
붙었나?
좋아. 잘하고 있어. 나이스!
야, 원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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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각 나온다. 집안에 들어, 들어가도 돼.
야, 원석아. 야, 원석아, 좋다. 좋다.
멋있었어.
친구야.
따랑해.
어떠나?
사배율 줄게.
빨리 가, 온나?
야, 이거 또 올 것 같다.
위에 왔다. 위에 바로 컷, 바로 컷.
나했다. 위로 가자, 이제. 빨리 와, 일로. 빨리 와, 빨리 와. 여기 위험해.
<coughs> 음, 알았어, 알았어. 간다, 간다, 간다. 어우, 순식간에 오 킬 시원하게 빨았네.
그야마.
원석아, 화염병 컨트롤 어떤데?
그야마.
화염병 컨트롤.
배 부여잡고 있어가지고 <laughs> 못 봤어?
둘 다 싹 다 화염병으로 잡았다. 화염병 챙기라. 좋은 말 할게.
음, 챙겼어.
그래. 함부로 화염병 버리는 거 아니다. 네 방송 보니까 수류탄 연막밖에 안 챙기더만. 친구야, 섬과 화염병 다 챙기라.
음. 수류탄이 짱이긴 해. 저기 가봐? 혼내주러 가봐? 어떻게?
음, 가자, 가자.
용서해?
야, 자비 없다. 나 지금 퍼포먼스 올라왔다.
응, 아주 좋아.
야, 원석아, 근접 퍼포먼스 쓰면 지리지.
가자고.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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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박았다잉?
집에?
어, 박았어.
나 여기 언덕 올라와 있다.
확킬 안 찍을게. 아, 찍어야겠다, 이제.
그래, 친구야.
쟤 으드으드 하고 있거든?
타고 온다.
뭐야, 하나였나 보네? 어! 친구야! 친구야!
친구야.
친구야! 친구야!
야, 올라가는 길 어딘데? 야, 그 사실 배 좀 붙잡고 있어봐봐.
아, 나, 나 투스택이야, 나 투스택이야, 나 투스택이라고!
아, 투색이야?
어, 아, 투스택이라고!
아, 아, 밥이 남았네.
빨리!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친구야, 쫄지 마라.
친구야.
나 살려줄게.
따랑해.
오늘 최원석 미라클한테 버스 맞네. 과거에 최원석이 어디 간대?
걔 누구야? 누군지 모르겠다.
야, 어떻게 트럭 한번 들어가봐? 여기 거기 있지 않냐? 여기 주변에? 그 너가 들어가는데?
야, 여기 이 번 핑 지금 마운트 크라스릭에서 내려오는 거 싹 다 잡고, 어?
음, 가자. 아주 좋아.
이제 하나도 남겨놓지 파밍 다 할 수 있어.
가자, 친구야. 뒤차 소리. 미드 된다 이거. 끌고도 돼.
어?
어, 깜짝이야. 어우.
아, 이거 차 이거 때문에 이거 안 오겠다 일로.
아니, 그니까 저거 왜 터뜨렸어, 바보야.
야, 이러면은 알지?
야, 오겠다. 어, 오겠다.
야, 야, 차 온다. 저기 저기 이백사십오 봤지? 빨간 불빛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 자, 저 쏠 거야?
아니야, 안 쏴, 안 쏴, 안 쏴, 가까이 가지. 야, 멍청아! 수구랑
어, 너가 앉아있길래 나도 일어나 봤지. 야, 너 소음기면은 저거 바퀴 하나 깨두는 게 낫지 않냐?
천천히. 이렇게 하나 깨? 야, 그 쟤, 쟤네들 잘해서 알.
어, 하, 하나, 딱, 딱 세 발 컷, 딱 세 발 컷. 야, 야, 잠깐, 왜 이렇게 못 깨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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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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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깼어? 깼어?
아, 이거 소음기 다 안다고. 아, 다섯 발 쐈네. 이거 들켰잖아, 임마. 아씨.
그거 세 발 쏴야지, 바보야.
왜 안 내려와?
쟤네 차 버리고 뭐 뚜벅이로 갔나? 어, 야, 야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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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십, 이백십!
여기 있으면은 삼투 다다다다다다.
하나 더, 이백삼십오 돌. 아닌가?
친구야.
오호호!
벌써 팔 킬 했다, 친구야, 내.
오, 야, 야, 야!
건너.
가스바퀴, 가스바퀴, 뭐야, 이거? 그렇지.
그거 기절, 그거 기절.
야, 왜, 왜, 아, 하나 더 위에. 삼 번. 빼꼼해라, 마.
삼 번?
아, 일 번, 아, 핑이 안 시켰네. 어, 일 번 핑, 일 번 핑. 쟤 지금, 어, 돌이야.
돌?
먹고 있다, 구상.
아, 확인. 친구야.
나이스!
쟤 내려간다. 쟤, 쟤 밑에 내려간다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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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확인, 확인, 확인.
엠방에 십방 십오. 오늘 왜 이렇게 잘하는데?
왼쪽 한 대. 쟤 기절했다.
왜, 왜, 쟤 답으로 맞는다.
쟤 하나 기절했다. 어.
응.
야, 우리 이인 해야 돼.
이뽕 다 했, 응, 이뽕 답으로 맞는다, 쟤. 아이고, 너무 높게 쌌다, 이거.
어, 이게 안 맞아? 끝났어. 가까이 있는 거.
응.
멀리 있는 거 아직 남았다.
저 멀리 있는 거 삼백사십오 나무.
응, 봤어, 봤어.
이게 왜 이렇게 잘 되냐?
나랑 같이 하니까 잘 되는 거야, 임마.
십 킬?
어?
음, 친구야. 든든하다. 나는 같은 팀에 있었을 때 니만 있으면 됐다, 친구야.
<laughs>
<laughs> 야, 저기 보인다. 삼백사십 그 능선에서 내려온다, 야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피 튀겼다는데?
지금 안 보이구나.
피킹한다.
돌, 돌, 돌. 나, 야, 개살써, 쟤?
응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뭐라, 친구야. 잘하네, 우리 친구.
그야마.
야, 원석이 나, 원석아 너 몇 킬?
나 육 킬.
아, 나 십 킬. 큰일 났. 야, 나 진통제 하나만.
하나 남았는데? 다, 이거 돗대야.
아, 그래? 넣었어?
어, 돗대야, 이거.
아, 돛대는 안 뺐지.
음.
아빠, 도, 돛대는 아빠 것도 안, 안 뺏어. 야, 지금 삼, 삼백이십. 두 명? 한 명은 돌 건너고.
확인, 확인.
한 발. 앞에 한 발.
야, 야, 이게 안 죽냐? 어, 죽었다, 야.
그래. 뒤에 거는 이제 도로 건너오기 전일걸?
야, 쟤네, 삼, 쟤, 쟤도 삼뚝이야.
집에서?
건넌다!
아, 나 이 비비탄 진짜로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우리 북쪽, 북쪽 모르겠는데, 여기? 여기 집 모르거든? 이번 핑? 이거 좋겠다.
야, 쟤 조끼 다 터지겠다. 돌에도 아직 하나 있어. 쟤네 다 둘 다 뛴다.
앞에 수륙차?
앞에 거 기절. 어, 끝났다. 잡아줬다. 야, 이거 남쪽으로 돌아야 되지 않을까?
야, 저기 사람, 사람, 백십, 백십, 우리한테 온다, 두 명.
백십?
이쪽, 이쪽, 어, 이쪽, 이번 핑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야, 저 길리인데? 와, 여기 왜 이렇게 많냐?
야, 한 명 길리, 길리 헤드 깠다.
와, 씨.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야, 쟤 애답이네. 쟤 애답이야. 나, 나 구십 데미지 달았어, 방금.
야, 연, 연막 친다.
나도 치는 중. 와, 뭐야.
길리 개피고. 그냥 신경 안 쓰고 간다, 나.
어. 쟤네도 뛰는 중. 길리 기절.
화염병 맞는다.
확인했어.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 여기 집 한 팀 있다, 여기 이번 핑에.
와, 이거 오른쪽 돌 수 있을라나?
돌려, 돌아보려고. 너 아래에서 우리 안 쏘거든?
그러게.
다행이다.
어, 와봐, 와봐, 와봐. 일 번 목표야. 일 번 들어가면 돼.
오케이, 확인, 확인. 나 이거 엄폐, 엄폐, 엄폐 하면서 간다, 이거.
아,
안에 뭐, 액션 있니?
모르겠어. 원 한번 보자. 나이스.
어.
이거 집 클리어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한번 클리어해?
그래야지 우리가 이 층 올라가서 좀 쏠 수가 있어. 나 까빠 없어.
간다.
가져야 돼.
여기 까빠, 이 까빠.
아, 나이스. 없나? 없다, 없다, 없다. 그리고 일 번 핑이 하나 있고.
아, 저기 있다. 여기 이 번 핑에 있다, 여기. 이 번 핑 쪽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했어. 걔 바사야, 이 번.
Good.
이거 왼쪽 안 돼? 재원아?
왼쪽?
어.
한번 가볼래? 어, 왼쪽 가봐야 되겠다, 이거.
어, 되네. 지금 일 번에 있어. 어, 쟤네 둘이 싸운다. 어, 확인, 확인. 수륙이 둘.
음.
삼뚝 한 대.
오케이. 어디가 이겼어?
삼뚝 벗겨졌어. 수륙이 이겼어. 하나 기절이고 수륙 안에 하나 라스트야.
오케이.
저 터트리면 좋을 것 같아, 재원아.
오케이. 지금 나왔다, 내려왔다. 나 회복 좀. 나 수류탄 각 나오거든? 화염병 좀 던질게.
나도. 쟤 지금 불바다 됐을걸? 으뜨으뜨 하고 있을걸?
온다.
나있다!
그렇지.
나있다!
친구야.
쪼쪼!
친구야.
친구야!
몇 킬인데?
십일 킬이다! 몇 킬이고?
십일 킬이다.
와, 이십이 킬 치킨?
와, 나 쓸었다.
와, 뭔데?
지르나. 우리 둘이 게임한 거 치고 이렇게 킬만 한 적 처음이다 나. 아. 딜 좀 볼까?
너 몇 딜이야?
아, 나, 나 구백칠십오.
으이그 으이그.
너 몇인데?
나 천삼백육십.
에이그, 에이그.
으이그 으이그.
그거밖에 못 났어? 어? 에이그. 나 사실 천사백.
봐봐, 한번 봐봐. 보자 보자 한번 보자.
보여줄게.
어, 보여줘봐.
아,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일단, 어, 배가 아파가지고 일단 나중에, 나중에 보여줄게, 나중에.
어, 응, 알았어.